마치 내가 왜 벌을 서고 나온 듯한 느낌. 왜 이런 저런 폭력적인 얘기를 갖다 내가 왜 들어야 되는 거지? 새해부터 막 이상한 상담받으면서 기분 나쁜 사람들 되게 많아요. 자, 이 얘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우리는 왜 신년 운세를 보나? 사실 이 얘기는 굉장히 간단한 이야기가 아닙니다. 이런 말이 있죠. 우리 속담 비슷하게 쓰는 말들 중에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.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고 불변할 것 같은 건데요. 10년이면 그것마저도 바뀐다. 우주, 대자연의 어떤 단위가 10년이라면요. 인간의 삶의 단위는 1년입니다. 이거는 이제 사실은 굉장히 오래됐어요. 달력이 없던 시절부터 우리는 1년 단위의 생존 전략을 꾸려온 것이 인류의 역사입니다. 그 1년이라는 단위는 긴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인간의 어떤 삶의 사이클로 쫙 다 세팅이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 이제 그 리듬, 사회적 활동과 어떤 생존의 어떤 이 리듬이 1년 단위로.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이제 새해를 앞두고 혹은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누군가에게 상담을 의뢰한다는 얘기는 자신의 삶을 다시 재설정하는 거죠. 그 얘기는 뭐냐면 그 무의식 속에는 지난 1년에 대한 자신의 평가와 새로운 앞으로의 1년에 대한 어떤 전략을 세우겠다는 의지가 이미 개입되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사회적 인간으로서의 어떤 한 명의 주체가 자신의 삶을 좀 더 전략적으로 설정하기 위한 본능적인 어떤 DNA다. 그럼 그만큼 그 본다라고 하는 그 태도, 그 자세는 뭐냐면 그래도 어떻게든 올해는 작년보다는 좀 더 나은 삶이 되고자 하는 여러분의 무의식적인 욕망이 가동되는 거예요. 그 의지라도 없으면 그런 거짓 안 합니다. 그런 사람들은 상담 안 한다고요. 우리가 신년 운세를 보는 것이 저는 유용하다고 생각해요. 그것이 무엇이 되었든. 정말 새해부터 막 이상한 상담받으면서 기분 나쁜 사람들 되게 많아요. 뭐 가서 막 마치 내가 왜 벌을 서고 나온 듯한 느낌. 저런 폭력적인 얘기를 갖다 내가 왜 들어야 되는 거지? 듣고도 못하고 가만히 있었는데 나오고 보니까 막 너무너무 화가 나고 막 우리한테 밤에 잠이 안 온다고 막.
신년운세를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이제 그 현명하게 그 시간과 비용을 가장 핍진성 있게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좀 지혜를 가져야 되겠다. 이제 거기에 대한 얘기들을 조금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